수영 후 만드는 청국장 같은 된장찌개. 오늘도 아침 수영 해냈습니다. 어제 첫눈이 왔잖아요. 눈 올 때 마냥 이쁘고 신났는데 아침 되니까 길이 얼어서 걸을 때 좀 힘들었어요. 추워지니까 뜨끈한 찌개가 생각났습니다. 엄마가 보내준 장가가는 된장찌개. 개인적으로 김치찌개는 만들기 쉬운데 된장찌개는 항상 밍밍하게 만들어지더라고요. 그럴 때 이런 밀키트들이 있어서 너무 편해요. 엄마가 버섯도 보내줘서 왕창 넣어 먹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양파까지 썰어주면 거의 다 된 거나 마찬가지예요. 된지팩 넣고 끓을 때 버섯, 파, 양파, 마지막으로 두부까지 투하하고 양념 배이게 끓여두겠습니다. 그동안 밥을 안쳐볼까요? 소분해 두려고 밥을 많이 했어요. 백 그램씩 소분 시작! 냉동실에 있던 불고기도 같이 구워서 먹겠습니다. 구수한 향이 나는 된장찌개까지 담으면 아침 완성! 밥 든든하게 먹고 일하다가 휴게 시간에 점심 겸 이른 저녁 먹었습니다. 이번 고구마는 밤고구마 같네요. 일 끝나고 런닝머신 타며 하루 끝!